첫 번째 라운드 시작됩니다. 터치 글러브.
네. 자, 사우스포와 오소독스 자세를 다 쓰는 도요타인데요.
오!
네.
자, 도요타.
어, 맞았습니다.
오, 심건오 위기.
맞았습니다. 심건오 선수. 네.
아, 심건오 위기예요.
자, 올렸는데요.
아, 심건오.
아. 아, 아쉽습니다.
타격을 보여주는 토요타는 이게 이제 처음에 들어가면서 예,
하나 들어왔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심건오 선수가
심건오 선수의 타격으로 가는 거죠 이제는 더.
네, 타격을 아, 너무 걸어줬고, 네.
아, 이게 왼손 계속 맞으니까 뭐, 아, 이게 안 맞았어요.
네.
심건오 선수의 타격이 안면에 안 들어가면서 와, 무시무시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십칠 초 만에 Referee stop TKO red corner 하드컴뱃 카를로스 도요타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아, 십칠 초 만이네요. 자, 토요타 선수 일 라운드 십칠 초 만에 TKO 승리입니다. 펀치에 이은 TKO.